무공 아니지 않나? 한 명 죽지 않았었어? 어? 유물, 아, 아, 근데 저 혼돈이다. 아. 아, 뭔 흐르는 만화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laughs> 아니, 아이씨, 유물이 떠도 이게, 씨. 아, 뭔 방어야. 아, 진짜, 아. 레전드 게임. 암수 하나 하고. 포카드 초기야 버그 터졌냐? 그렇지. 갔다, 한 명. <laughs> 어, 아, 아, 저, 아, 저거, 여기 일자로 여기도 죽네? 어어어어. 아, 진짜 에바지. 할 수 있다. 일 팟. 나 장실 좀 빨리 갔다 옴. 뭐야, 진짜 깼어? 진짜 깼어? <laughs> 아, 뭐야, 진짜 깼네? <laughs> 근데 나 왜 밑줄임? <laughs> 아니, 나 장실 갔다 오니까 진짜 깨져있네? 어, 잠깐만, 유물인데? 아이, 뭐, 아, 진짜, 아. 오! <laughs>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laughs> 어, 잠깐만. 어, 마이너스 떴다. <laughs> 아, 이거 유물이었으면 대박인데, 이거. 아, 이거 마이너스 떴네? 아, 야, 전설인데 일단 뜨긴 떴다. 이렇게 하고. 잼이 지금 남는 게, 어... 삼 호를 하나 깎아야 되네, 삼 호? 삼 호가 필요하네, 삼 호? 와, 근데 질서의 잼은 깎아도 깎아도 계속 필요하네. <laughs> 아니, 얘 계속 필요하네, 얘가. 질서 삼 먹고, 아. 의지력 삼, 아. 질서 삼? 초기화 때리고, 이 먹고, 그렇지. 이 먹고, 그렇지. 일단 오 됐어. 질서 오만 만들면 돼, 이제. 질서 일 먹고, 그렇지. 공격적인 reroll 한번 갈까? 아, 근데 이거 먹어야 되긴 하는데? 오케이. 오! 오, 잠깐만. 여기서 이 먹으면 바로 되는데? 이? 오! 야, 잠깐만. 일단 됐어. <laughs> 일단 바로 됐어. 일단 먹자, 이건.
이건 부담 없이 먹어도 되는데? 공격력 삼 먹으면 대박인데? 아. <laughs> 그래서 이게 어디야? 이거 박으면 되죠. 삼, 오 받고 이러면 십사 되고, 어, 해달별 완성. 전설 전설 전설. <laughs> 아, 이 체인 드로우가 좀 아쉬운데? 오! 야, 전투력 삼천사백 넘었다. 미쳤다. <laughs> 미쳤다. 야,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아홉 시 반 되기 전에 좀 잠깐의 허수 체험 시간이 있겠습니다. 야, 진짜 이건 개질이긴 하는데? 레, 오, 오히려 엣지쿨이 남는다. 야, 야, 사루인 강되네? 네, 그냥 막 던져도 됨. 이거 스크쿨, 에, 이거 장렬을 스크로 바꿔야겠다, 일단. 얘를 빼고, 얘도 빼고, 구작을, 어, 스크를 주고, 팔작을 엣지. 제가 쿨중적 주피 팔찌여가지고 최적화를 쓰고 있는데, 그냥 한돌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음, 한돌이 맞다. 한돌이 맞다. 최적화까지 주면은 너무 빨리 돈다. 아, 그래도 이번 주는 그래도 좀 수확이 있긴 했다. 마이너스에 먹긴 먹어서. 아, 혁화 먼저 하고. 카운터 있나 이거? 있네. 나오고 가운데 터짐.
딱 붙어도 돼요.
저거 터지는 데미지 되게 아픔. 나온다. 카운터하고 어그로 고정해야 돼.
짤.
Good.
네, 좋다.
딜 개빠른데요? 이거는 알아서들 잘 피하면서 무력하면 돼. 그리고 카운터 나오면은 그 저거 무력 추가 있으니까 카운터 잘 치고. 무력 터진다 이제.
나이스.
됐어.
됐다. 가운데로. 나이스. 이거 안 터져, 안 터져. 가운데로.
그 선 짧은 게, 선 짧은 게 가, 그 안전지대야. 자기 보이는 거 중에. 거기 가만히 있으면 돼. 그 자기 안전지대 가만히 있으면 돼. <laughs> 쟤는 어디, 어디다 죽은 거야, 쟨? <laughs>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가는 겁니다.
나 여기부터 잽해, 잽.
일단은 샨티 쓸게.
벽돌이다.
빗나갔고요.
여섯 시.
아, 바로, 아, 이거 딜이 많이 밀려서 바로 벽돌이 나왔구나. 아.
네?
지금?
지금. 아이, 씨, 바닥 맞았다.
괜찮아, 괜찮아. 카운터 해줄게. 카운터 아니구나.
아, 아 뭐야.
<laughs> 많이 아프네?
아
<laughs> 어, 아깝다. <laughs>
예. 셋시 거야? 셋시 거 확인해. 유천님 자리 어디? 그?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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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아이.
어디였어?
아홉 시 거야. 월, 월연 자리.
여기 아닌데? 죽음 극복. <laughs> 최후의 생존자.
마지막. 십이 풀. 에이.
근데 이 구슬이 예컨대 이제 아홉 시에 구슬이 떴다. 그러면은 요, 요 모양 있지. 그러니까 이 모양 뜬 사람이 표식이 그, 거기, 그 사람의 안전자리가 이제 안전지대다. 근데 이게 좀 직관적이지 않긴 해. 그림이, 그림도 개떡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거는 그 사실 설명해서 이해하긴 힘들고 약간 스스로 이해하긴 해야 돼. 어디야? 구마래 구마.
구막, 구막, 구막.
<laughs> 그 니 거잖아.
그 불에 못 봤어.
<laughs> 여기는 딜 시간 되게 널널하네.
어?
빨리 나가면 안 됨.
아.
<laughs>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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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 뜬 사람 그 무조건
아.
여섯 시에 놓거든.
브리핑. 자리부터 브리핑.
여섯 시 브리핑 좀.
자리부터 브리핑.
아, 이거 끝났다, 끝났어.
십이 풀, 십이 풀, 십이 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이씨. 어, 아 이게 그건가?
이거 격돌이야?
잡아야 돼.
어.
잡아줘.
잡았다, 잡았다.
나갔니? 아, 나갔다.
나이스.
이거 백에서 딜하던데 보통. 우, 잘 잡았다. 내려간다 이제. 야, 금방 보긴 하네. 삼백 줄 아래. 진짜 어거지로 밀려면 어떻게든 깨긴 하겠다. 아, 실패.
어, 빠르다.
개빠르네. 응, 한 번 실패하고 다 성공. 쳤어요. 나오고. 개고수. <laughs> 아, 나, 아, 이건 같다.
어, 왼쪽 안전, 왼쪽 안전.
<laughs> 이건 살 수가 없다. <laughs> 우리 이제 그 칠백에서 삼백을 잘해보자. 거기 죽으면 이제 좀 리트 좀 하고, 음. 거기를 우리가 연습해야 돼 보니까. 우리 콜만 빠릿빠릿하게 하면 돼. 그러면 웬만하면 살릴 수 있어. 유성강천이요. 나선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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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선한. 자리 봐야 돼, 자리 봐야 돼, 자리 봐야 돼.
혁하. 나이스.
내가 암수했어.
오케이.
빡딜해. 나 암수 끝이야 이제. 우리 딜 남아 도니까 무조건 생존. 찍고 터져. 들어와.
마지막에 카운터 생각.
네. 나이스.
나오고.
헤드 조심, 헤드 조심.
백주에 나오겠다.
얼령 나왔다. 구슬 먼저 어, 격자 격자 피하면서 구슬 먹고 원 생기면은 그 한 명 나가서 저거야.
이거 피하면서 구슬 먹고. 그럴걸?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보스, 보스 위에, 보스 위에.
으악, 씨.
야, 뭐야.
너 했는데? 아, 피스 아니네.
됐어.
저가 두 번 못 하나 보다.
보호막 따위 밀면 된다. 어차피 하드는 별거 없다.
다 했대, 다 했대.
뭐야, 다 밀었네? 수고.
나이스.
Good.
나이스.
<laughs> 그니까 빡 집중하면 한 번에 깨잖아. <laughs>
위에가 안전지대 뜨는 거예요?
뭐야, 매기모가 밑잔이네?
나 삼 점 사이역이야, 디피에스.
눈물.
우와.
난 뭐냐? 스택 홀드 방어. 아, 또 전설이야.
칠전설.
아, 진짜. 아. 아. <laughs> 아, 진짜. 잠깐만, 기모 딜량 피해량이 몇이야, 기모는? 오, 아, 차이 많이 나네? 히키는 몇이었어?
이천팔백.
와, 확실히 워블대가 세긴 한가 보네. <laughs> 어, 차이가 많이 나네, 은근히. 아, 근데 내가, 나도 많이 못 넣긴 했는데, 이 딜각을 더 많이 깎아보긴 해야겠다.
아, 너프에.
좀 더 깎긴, 깎긴 해야겠다, 좀 더. 이관 얼굴만 좀 보고 가자, 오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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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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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이.
아, 비, 성부가 쿨이야, 성부가 쿨이야.
미안. 아이씨.
아, 씨.
아, 언제 같이 나오는 거야, 씨. 살려줘.
일단 계속 딜이야. 피하고, 나가고,
뭐야, 한 명 안 들어갔는데?
터지고, 터지고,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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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딜해, 빡 딜해.
암수 제가 던지.
바닥 나오는 거 조심, 무력이에요?
바닥 조심하고.
우와!
<laughs>
어, 확인했다. 뭐지? 나가는 건데? 너, 나가는 거야, 나가는 거.
뭐지?
으아!
뭐야?
우와.
<laughs> 나만 살았는데?
아,
무력하고 나, 아, 이거 기믹이네. 무력하고 나가는 게 그냥 기믹이네.
아, 나 부활 되네.
요 다음에 이제 피하면서 무력 아닌가?
벽돌 아니야?
격돌이야? 아, 아 이거 맞네.
아니구나.
피하면서 무력 요거네.
아.
요거 먼저 나오네. 이거 지나가는 거 보고 가야 돼. 어, 지나가는 거 보고 확실히. 어, 야, 진도 은근히 많이 나갔는데?
살려주삼.
쉬운데?
각성.
초각서 몰라 이씨. 어,
어, 뭐야. 이거 초각으로 씹을 수 있네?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그거다.
이건 뭐야?
이게, 이게 그거다.
카단, 여기가 카단이다.
아, 아, 여기가 카단이구나.
예.
아, 이, 이게 그래서 안 바구나. <laughs> 나 어떻게 살았냐? <laughs>
이거 개웃기게 죽네.
클리어할게요. 어, 야, 얘 뭐지? 아!
와.
여기까지 할까 오늘은 이제? 많이 봤는데? <laughs> 첫, 어, 첫날은 빨리 마무리하자.
오케이.
우리 체력 조절도 해야 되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들 고생했어요. 내일은 아홉 시 반에 만나는 걸로 합시다. 내일의 목표는 이제 이 다시 일 깨고 얼굴 보는 거니까.